Good buy 상담 빠르게 이어가보죠. 첫 번째 종목은요. 모나코님이 보내주셨어요. 삼성화재 질문 주셨는데 십구만 원이 매수가 이십 퍼센트 비중입니다. 이번 주 내내 내려와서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어, 좀 더 밀릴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시장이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이런 시가총액이라 그래요. 우리가 시가총액을 잘 봐야 되는 거거든. 얘는 지수에 영향을 줘요. 이 종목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지수 따라서 움직이는 거냐 아니면 지수랑 반대로 가는 거냐. 일반적인 대형주들은 다 지수 민감, 지수를 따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삼성화재도 마찬가지고요. 좀 더 밀릴 확률이 있거든요. 근데 중장기적으로 가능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이거 손절하고 또 다른 거 사실 거라고 봐요. 그래서 어, 좀 더 밀리더라도 홀딩해서 가져가는 전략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삼성화재에 대한 답변 주셨고요. 이어서 종목이 엔젠바이오입니다. 어, 올해는 거좀 내려오는 날만 있는 것 같은데 이분은 이만 오천삼백 원에 오 퍼센트 문자로 접수가 돼 있습니다. 답변 주실까요?
네, 저는 이 종목은 그냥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손절해서 종목 교체하는 게 나아요.
음...
밑으로 더 흘려요. 신규주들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추세 잘못하면 진짜 많이 밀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추세 하단까지 깨진 종목이다. 이 종목은 종목 교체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교체 의견 엔젤, 엔젠바이오 갖고 계신 분 참고하시고요. 자, 루멘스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네요. 유튜브를 통해서 삼천 원의 매수가 비중은 십 퍼센트. 이분도 손실 구간입니다. 답변은요?
어, 루멘스 서울, 그다음 서울반도체 올해는 미니 엘이디가 각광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지 말고요. 중장기 퍼포먼스로 가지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홀딩해서 가도록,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하고 계실 텐데 일단 멘토님께서는 홀딩해서 들고 가보자 루멘스 답변 주셨고요. 뉴보텍 문자로 들어왔습니다. 천칠백팔십 원에 오 퍼센트 뭐 추가 매수할까요? 라는 질문인데 이 종목 흐름이 참 재미없고 속상해요.
네, 지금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깨져가지고 밑으로 더 내려올 거예요. 지금 우리 추가 매수할 때 이게 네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 추가 매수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이 봉을 보고 우리가 어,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봉은 뭐냐? 네 가지 봉이에요. 이 back hug, 이 back hug, 그러니까 음봉을 양봉에 잡는 날, 그 다음에 이적이 나온 날, 그 다음에 비석형, 그 다음 butterfly. 밑꼬리 확 밀렸다가 밑꼬리 확 주는 날, 저점에서. 그 다음에 비석형, 위에 쭉 올라갔다가 꺼진 날, 비석을 만든 날. 이 네 가지 시그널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는 지금 사봤자 한 번 더 밀릴 수 있는 자리잖아요. 매도 물량이 많다는 게. 근데 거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흘러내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홀딩해서 좀 가져가는 전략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매수는 아니다라고 답변 주셨어요. 일단 홀딩해서 끌고 가보자라는 지-, 답변이었고요. 삼강 엠엔티 아, 작년 천칠백 원에서 참 많이 올라왔었던 종목 최근 내려오는데요. 이분은 그래도 만 칠천칠백 원의 매수가라서 일단은 수익 중입니다. 추가 매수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추가 매수 좀 더 밀리면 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삼강 엠엔티랑 친환경 쪽은 올해 계속 봐야 돼요.
음.
그래서 좀 밀린다 그러면 이만 원, 여기 만 팔천 원 정도까지 밀린다 그러면 여기서 좀 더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다시 꺾어서 올라갈 거니까 밀렸을 때 매수하자. 그래서 만 팔천 원대까지 조건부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라인 보시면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긍정의 답변이었고요. 다음은 현대제철 갑니다. 유튜브를 통한 접수 사만 천 원의 십 퍼센트입니다. 아, 이번 주에 현대제철 들고 계셨으면 좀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높게 사면 이렇게 고생이 많아요. 제가 이거 얘기한 게 막 강추했던 게 이만 원대였었는데 지금 여기 꼭대기 사셔서 고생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근데 올해 너무 괜찮아요. 좀 더 버티는 게 나아요. 실적 좋고 그냥 흐름이 깨졌다 그래서 파는 게 아니라 어, 올해는 작년보다 turnaround랑 그다음에 업황의 recycle, 업사이클 된 종목들은 빠진다고 그냥 팔면 안 돼요. 그냥 쭉 끌고 가는 전략 싸잖아요. 그래서 더 유효해 보여요. 좀 더 밀린다 그러면 좀 더 사갖고 끌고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목표가 오만 원 드릴 테니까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오만 원 잡고 비교적 좀 마음 편히 들고 가보자라는 답변입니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오늘 세 분이나 연락을 주셨습니다. 뭐 일단 첫 번째로 접수 주셨던 분이 삼만 천 원에 팔 퍼센트인데요. 아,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갖고 가도 될까요?
음, 이월 오일 날 그, 그 발표가 있잖아요. 어, 그, 그 발표가 있어서 어, 다음 주 정도에 조금 더 움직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요, 이월 오일 날 공급량에 대한 발표들이 있어서 건설주들은 그때 다음 주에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홀딩 의견 드리고요. 쭉 끌고 가는 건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이렇게 바닥을 잡아서 M파동으로 꺾어가는 자리에요. 그러니까 밀린다고 놀라지 마시고요. 이, 자, 이 안쪽으로 꺾여서 올라가는 자리, 올라가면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건설주들은 다음 주에 관심 있게 보자. 어, top pick 종목이 아닌가, 업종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음.
그래서 관심 있게 보자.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전력입니다. 멘토님. 이분이 비중이 오십 퍼센트나 돼요. 이만 이천 원 일단은 수익 구간인데 아, 최근 흐름 보면 고민이 깊을 수밖에 없죠.
네, 흘러내리니까. 예.
네.
이게 원래 주식이 흘러내린다고 나쁜 거고 올라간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올라갈 수 있는 거냐? 라는 것들인 거죠. 근데 올라갈 수 있어요. 한국전력은 좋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 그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급등락하는 것보다 이 포인트만 잘 잡고 가시면 될 것 같거든요. 좀 더 밀릴 수는 있어요. 그때 또 물량 모이면 돼요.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한전은 올해 여름까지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뭐 지금 관심 있는 분들 여기서 매수해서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어, 효성 티앤씨입니다. 문자로 삼십일만 원에 이십 퍼센트 비중. 어제 사셨을까요? 일단 이 종목에 이렇게 손실인 분이 요즘엔 보기 좀 쉽지 않아서.
네, 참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 인기 종목 중에 트렌드의 종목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고점이 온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봐요. 왜 그러면 우리가 잘 봐야 될 거 시가총액 매도 기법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고가 영역, 신의 영역이라 그래요. 신고가는. 그러니까 신고가는 가장 중요한 거는 round figure 값을 잘 봐야 돼요. 이게 삼십만 원대 요 라운드 요거를 지켜주냐 못 지켜주냐, 그 다음에 이십오만 원, 그 다음에 이십구만 원 공공 round figure 값을 잘 봐야 되거든요. 오늘 딱 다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따라가는 게 안 좋아요. 왜 그러면 시장이 빠지면 이런 것들 많이 빠지거든요. 근데 퍼포먼스는 되게 많이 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하기에는 부담스럽다. 종목 교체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효성 티앤씨 종목 교체 답변 주셨습니다. 다음 조비입니다. 유튜브 통해서 접수됐고요. 만 구천구백 원에 십 퍼센트인데요. 조비도 오랜만에 이야기 나누는 종목 같아요.
음, 제가 요즘 업종 중에 가장 많이 미는 업종이 농산물 관련주, <laughs> 농우바이오, 조비, 그 다음에 인바이오, 뭐 이런 것들 어, 올해 되게 좋습니다. 그 농식물, 그 다음에 작물 관련주 올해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올해는 여름, 봄 좀 좀 지나면 그쪽 관련 종목들이 되게 많이, 오늘도 막 급등을 했을 거예요. 조비뿐만 아니라 시장 대비 농우바이오도 좋고 인바이오도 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동양물산 뭐 이런 것들 올해는 꼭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윗꼬리가 많아요. 물량 소화하는 자리라 이 종목은 관심 있게 더 보고 홀딩해서 쭉 끌고 가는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비에 대한 답변까지 주셨고요. 신풍제약 가볼게요. 팔만 칠천 원에 삼십 퍼센트 보유 중이시라고 합니다. 일단 손실 구간 어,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인데 오늘 변동이 좀 있어요.
음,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안 돼요?
얘기했잖아요. 우리 back hug 보고 이 중간가 허리라인 깨진 거라 얘 시간 오래 걸려요. 근데 이런 종목은 따라가면 안 돼요.
음...
쌍뿔, 뿔이 두 개 났잖아요. 그러니까 이 뿔은 뭐를 마냐면 거의 삼천 장을 만들어요. 패턴을 보면 외봉은 쌍봉을 만든다는 법칙이 있고 법칙은 쌍봉은 삼천 장을 만드는 법칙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들어가면 안 돼요. 아직까지는 저점이 안 나왔거든요. 단타 치어도 안 돼요. 이 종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내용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포스코 엠텍도 가보죠. 오천이백칠십 원에 이십 퍼센트 어, 손실입니다. 포스코 엠텍에 대한 전략은요?
아, 좋아요.
오.
예, 좋아요. 이런, 이런 거 바닥에 여기라면 이게 뭐예요? 응축하는 거예요. 개구리가 어때요? 멀리 뛰려면 응축하잖아요. 이렇게. 이게 응축이라고 그러거든요. 바닥을 잡는 가격이에요. 올라갔다 밀려놓은 거예요. 개인들 물량 털고 다시 꺾이는 자리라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이런 종목 사놓고 시간을 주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사요. 올라가 있는 종목을 하지 말고요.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실적 받쳐주고 시가총액도 이천억이면 어, 괜찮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종가에 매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종가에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엠텍 매수 가능 의견 주셨고요. 자, 삼천당 제약이요. 문자로 팔만 삼천 원에 사십사 퍼센트 비중. 팔만 삼천 원이면 지난 연말경일 것 같은데요. 이분 걱정돼요.
어, 이거는 지금 팔지 말고요. 버텨야지. 왜 그러냐면 분명히 주식은 한 번은 팔 기회를 줘요.
음.
선물 옵션은 팔 기회를 안 줘요. 그냥 제로가 되지만 주식은 꼭 한번 중간에 팔 수 있는 기회 주거든요. 외봉은 쌍봉을 맞는다. 조금만 이 자리 육만 원 계속 버티다가 한 번 더 올라갈 때 그때 팔면 돼요. 어, 자, 홀딩하고 계시다가요. 칠만 오천 원 되면 꼭 저랑 상담했으면 좋겠습니다. 당분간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